안녕하세요. 노리샘입니다. 오늘은 아이들이랑 색깔의 여왕에 대해서 나눠봤어요. 이 색깔의 여왕은 색에 따라 여러 가지 성격이 나타나고요. 내가 좋아하는 색에 대해서 어떤 마음의 상태도 나타내요. 이 색의 표현을 보자면은 굵은 선으로 이렇게 색연필로 마구잡이로 그림을 그린 것 같지만 이 표현이 마음의 상태, 이 여왕의 마음의 상태에 따라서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 자, 색깔에 대해서 잠깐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색깔은 사람의 성격도 나타나지만 지금 나의 기분 상태를 나타내요. 자, 빨간색을 한번 봐볼까요? 빨간색은 어떤 느낌이 들으세요? 보통 보면 굉장히 강하고 정열적이고 이런 느낌이 드는데 아이들이 성격이 있어요. 한번 잠깐 나눠보자면은 빨강은 에너지가 넘치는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한대요. 선호하고 외향적이고 역동적이고 그 다음에 충동적인 사람들도 이 색깔을 선호하는 편인데 즐거운 기분으로 살고 싶고 자발적으로 신체적 활동을 하고 모험적이고 운동 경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이 빨간색을 좋아한다고 해요. 자, 파란색에 대해서 한번 나눠볼까요? 파란색은 대부분 남자아이들이 좋아하죠. 어렸을 때는요. 자, 이 파란색은 되게 양심적이고 그 다음에 심사숙고하는 성격을 가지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자기 관찰과 내적 통찰력이 굉장히 많고 침착하고 집단 생활에 잘 어울리며 친구들에게 되게 신의가 있고 감정이 풍부하고 지혜롭고 영리하다고 합니다. 자, 이런 색깔을 가진 파란색 우리 아이랑 잘 맞나 한번 살펴보세요. 그리고 노란색. 노란색은 되게 여러 가지 성격을 좀 나타내는 것 같아요. 긍정적으로 보자면 행복하고 지혜롭고 상상력이 많은 색이고요. 생동감과 명랑함과 자유로움을 주고요. 영리하고 그 다음에 강한 신념과 확신을 대변하고요. 사업적 감각과 유머 감각이 뛰어나다고 해요. 부정적인 요소로 따지자면은 참을성이 적고 자기 중심적이고 고집이 세고 완고하고 그리고 굉장히 거만하기도 하고 깊이와 또 온정이 없는 그런 모습도 있다고 해요. 저는 노란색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저는 어떤 건지 한번 저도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다른 색깔도 한번 다음에 기회가 되면 한번 나눠볼게요. 아이들하고 색깔의 여왕 잘 읽어주세요. 감사합니다.